반갑습니다. 성전에는 각종 기구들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것들을 노쇠 대장장이 후람이 만들게 됩니다. 후람이 제작한 것들에 대해 칠 장 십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설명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후람이 제작한 성전 기구들에 대한 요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후람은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어 솔로몬 왕이 지시한 성전 일을 다 완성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보이신 대로 솔로몬에게 전달되었고 기술자 후람은 솔로몬이 지시한 대로 다 완성하였습니다. 후람이 만든 것은 두 개의 기둥, 야긴과 보아스겠죠? 기둥 꼭대기에 얹을 두 개의 기둥머리, 꽃줄 모양의 두 그물 장치, 기둥머리 그물에 두 줄로 단 사백 개의 놋 석류, 열 개의 놋받침, 열 개의 물통, 그리고 성막의 물두멍과 같은 의미의 물탱크와 그것을 떠받치는 열두 마리의 놋소, 그리고 솥과 부삽과 대접이었는데, 후람은 솔로몬 왕을 위하여 성전의 이 모든 기구들을 빛나는 놋으로 만들었는데, 솔로몬 왕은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있는 요단 평야에서 찰흙으로 주형을 떠서 그 모든 기구들을 만들도록 하였습니다. 솔로몬은 이 모든 기구들을 달아보지 않은 채 그냥 두었습니다. 이것은 그 기구들이 너무 많아 놋의 중량을 측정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 솔로몬은 성전에 다른 기구들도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제단, 항상 빵을 차려놓는 차림상, 지성소 앞 좌우에 다섯 개씩 놓을 등대, 꽃장식물, 등잔, 불집게, 대접, 심지 자르는 가위, 주발, 국자, 불을 옮기는 그릇, 그리고 지성소의 문과 성전 출입문의 돌쩌귀였으며 이 모든 것은 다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의 이 모든 기구들을 만들고 나서 자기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께 드린 은과 금과 그 밖의 기구들을 창고에 넣어 두었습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을 보면 다윗은 환난 중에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금, 은, 놋, 철, 재목, 돌 등을 무수히 준비했습니다. 그러한 준비에는 많은 백성들도 참여했다는 것을 역대상 이십구 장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 백성들을 격려했습니다. 솔로몬은 아직 어리고 미숙한데 성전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다윗 자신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다윗 자신은 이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는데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격려했습니다. 왕이 먼저 솔선수범하여 헌신하면서 백성들을 격려한 것이죠. 그러자 지도자들도 즐거이 드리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백성들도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백성들 스스로 기뻐하였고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려서 다윗도 매우 기뻐했습니다. 군관민이 함께 성전 건축을 위해 자원하여 헌금했고 모두 기뻐했습니다. 다윗 왕과 지도자들, 백성들 모두 즐겁게 자원하여 성전 건축 준비를 위해 헌신, 헌물, 헌금을 했습니다. 그렇게 준비된 것들로 솔로몬 시대에 성전을 건축하고 성전에 필요한 각종 기구들을 제작하고도 남았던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공동체를 위해 자원하여 헌신한 결과들이 솔로몬 시대에 성전 건축을 하고도 남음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공동체를 위해 무엇을 어떻게 드리고 있습니까? 억지가 아닌 자원하여 드릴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가진 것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것이 있는 경제와 물질적인 복들이 넉넉하기를 축원합니다.